인사하자. 인사해야 재밌어.
네.
차렷 경례. 안녕하십니까 하지 마세요. 안녕하십니까 하지 마세요.
또 아니라
아니, 할까봐.
다시 합시다, 빨리.
어, 너무 재밌다. 이거 같이 인지복스랑 세 개 다 연결해서. <laughs> 쇼트처럼 쓰자. 네, 다시 갑시다. 음. 차렷 경례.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지금부터 채다인티비 스튜디오 음악방송 특별한 게스트분을 모셨습니다. 세계의 중심, 남북의 중심, 서울의 중심, 파주의 중심, 월롱의 중심. 제 중심이 아니면 안 됩니다.
너 이러지 마있어.
목사님, 아, 나도 집 중심을 많이 부르고 나니까 영 웃긴다.
중심 한 두 가지만 해요.
아니, 다 할 겁니다. 영영.
그걸 내가 지금 잠깐만요.
음. 음.
조금만.
조선말로 연니? 아니, 하나님 찬송으로 연니.
하나님 찬송.